뭔가 저기 조용필 공연 끝난 다음에 올라온 음치가 된 기분인데요. <laughs> 잘하지 않나요, 이 친구들? 아, 이쁘네요, 아주. 제가 최근에 데미안을 다시 읽었어요. 그냥 고전 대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읽었던 건데 제대로 읽었나 싶어가지고 한번 다시 읽어봤는데 좋더라고요. 좋은데 데미안은 제가 봤더니 싱클레어라는 친구가 자기의 영혼을 찾아가는 과정이더라고요. 선생님으로부터 부모로부터 독립을 해서 하나의 영혼을 찾아가는 과정이더라고요. 데미안 책 맨 앞에 나와 있는 구절이 인상적이어서 그걸 적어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 속에서 솟아나오려는 것, 바로 그것을 나는 살아보려고 했다. 왜 그것이 그토록 어려웠을까? 이 얘기가 데미안입니다. 내 속에서 솟아나오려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을 살아보려고 했다. 그게 왜 어려웠을까? 어렵죠. 그걸 찾기가 쉽지 않죠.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특히 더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한테 원하는 게 아주 강력하고요. 그리고 조금 아까 얘기들 했잖아요. 정답은 정해져 있고요. <laughs> 비교는 계속 당하고 있으니까 나를 돌아볼 시간을 가질 수는 없죠. 앞을 보면서 달려라. 너는 지금 뒤처졌다. 이런 얘기 속에 살다 보니까 이 과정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망치의 가장 큰 의미를 거기에 두고 있습니다. 제가 내일 망치 관련돼서 녹화를 하나 할 텐데요. 거기서도 이런 얘기를 할, 할 텐데, 우리 사회가 행복지수를 높이고 창의적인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다양성의 인정이다. 찔레꽃은 찔레꽃이라서 이쁘고 장미꽃은 장미꽃이라서 이쁘다. 모두가 장미꽃, <clears throat> 모두가 장미꽃이 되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망치라는 행사를 진행하면서 저 열다섯 명의 젊은 영혼들을 만날 때마다 예뻐서 몸둘 바를 모르겠고요. 그리고 얘네들이 다듬어지는 과정을 보면서 감동을 늘 받습니다. 그래서 음, 보람을 많이 느끼고 있고요. 제가 더 긴 말씀을 드리질 않고요. 저는 음, 그냥 많이들 느끼셨고 음, 배우, 배워서 가져가시는 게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제가 배운 것들, 이 친구들한테 배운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배운 거 외에 다른 것들을 또 배우셨겠지만 저는 뭘 배웠는지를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열다섯 명이나 돼서 제가 적어가지고 왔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요, 한 명 한 명한테 배운 거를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올라와서 얼굴들 좀 봤으면 좋겠으니까 내가 부르는 대로 올라와서 여기 섰으면 좋겠어요.
까마득한 후배들로부터 배운 거죠. 진짜 까마득한 후배들입니다. 제 딸보다 어린 친구들이 있는데요. 민우한테는요, 민우. 저는 민우한테는 저는 어, 사물을 대하는 자세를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아까 박노해 시인의 경운기란 시 그렇고, 그 옛날에 톰 행크스 나왔던 영화도 있었죠. 왜 윌슨이라는 배구공 나왔던 영화 제목이 생각이 나질 않는데 그런 거를 배웠고요. 수연이, 수연이는 체크 프로젝트를 발표를 했죠. 근데 저는 그런 용기가 없는데요. 다른 곳을 두드릴 줄 아는 용기, 다른 아름다운 세상에 대한 호기심을 가질 마음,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지 않나라는 것을 이 나이에 배웠고요. 그 다음에 승원이, 승원이한테는 뭐 다들 느끼셨잖아요. 저희가 얘네들을 어느 사회로 몰아넣고 있는지를. 그리고 저희 인생도 마찬가지인 거죠. 정답 사회잖아요. 그것도요, 정, 남의 정답을 바라보면서 내 정답은 보지 않는 사회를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거기서 빨리 벗어나지 않으면 나의 가능성을 찾을 수 없고요. 무엇보다 내가 행복할 수 없는 거 아닌가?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글쎄요, 뭐 저 같은 어, 저자 활동을 하고 사회적으로 강연을 하는 사람들 입에서 듣는 것보다 더 절절하게 저한테 다가왔던 포인트였었고요. 혜림이? 혜림이는 그 웃음의 가치, 생활 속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 그, 그 저기 전염이 아까 전염된다는 얘기를 했잖아요. 똑같은 얘기를 해도 더 재밌게 얘기를 하고 하면서 분위기를 바꿔줄 수 있는 이런 것들. 제가 후배들한테 이런 얘기를 잘하거든요. 인생은 어차피 힘든 거다. 근데 힘든 순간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지나가고 좋은 순간은 정말 좋아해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일을 하더라도 같이 웃으면서 할 수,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거를 저는 느꼈고요. 예희, 이 친구들 발표하는 걸 보면서 제가 지금 만약에 같은 나이대였다면 저는 함량미달이라서 뭐 바라보지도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희는 그 의미 강박증을 얘기를 했죠. 무의미의 축제라는 그 밀란 쿤데라의 책을 마지막에 인용을 했는데, 무의미의 축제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작가인데 밀란 쿤데라의 거의 마지막 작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연세가 많으셔서 더 쓰실래나 싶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호평을 하진 않았는데요. 저는 그 노인네가 우리들한테 정말 의미 있는 포인트를, 무의미에 대한 의미 있는 포인트를 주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무의미의 축제라는 책을 읽는 것보다 예의의 칠 분 강연을 듣는 게 그 포인트를 잡는, 잡는 데는 더 좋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효주는 올라오세요. 떡볶이, 우리 떡볶이 소녀. 어떻게 들으셨는지요? 몰개성의 한국 사회를 보여준 거 아닌가? 얘기해 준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다르다고 틀린 게 아닌데 다르면 틀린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나 싶고요. 그리고 지금 어, 우리 사회에서도 그런 것들이 더 많죠. 그 뭐 지금 갈등들이 많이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메갈리안이라는 것, 여혐이라는 것, 그리고 퀴어 축제에 대한 얘기들, 이런 것들이 보면 다, 나랑 다른 것들을 전혀 용납하지 않는 이런 것들을 아주 작은 소재에서 잡아서 얘기를 해준 부분이 아주 예뻤고요. 그 다음에 예원이, 예원이는 친구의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해줬죠. 이게 영어 문화권에서는 이게 훨씬 더 쉽죠. 존댓말이 없고요. 그냥 제가 예를 들어서 칠십 대 된 저희 회사 그 저기 월드와이드 회장 장마리 드루라는 사람한테도 그냥 소개할 때면 프렌즈라고 해야지 뭐라고 할 방법이 없는데 우리나라 사회는 그게 안 되거든요. 근데 언어가 형식이고요. 형식이 내용을 지배하다 보니까 그러면서 벽이 생기거든요. 그 벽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문제 제기를 예쁘게 해줬습니다. 수경이, 아, 수경이는 아주 용기 있는 발표를 했죠. 하기 쉽지 않은 발표를 했고요. 근데 저는 수경이 개인한테도 한번 짚고 가는 게 좋고 다른 사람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오픈하는 거는 정신건강에 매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이 멘토들하고 저희들이 계속 그 추진을 했고요. 큰 상처를 치유하는 능력, 자기 안의 능력에 대해서 저는 시사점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재훈이. 뭐 가볍게 얘기를 하긴 했지만 세다는 것, 센 척 한다는 것, 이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단단한 마음을 얘기했잖아요. 단단한 마음, 뭐, 뭐 폼 잡고 사람을 패는 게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아, 저런 게 참 센 것 같구나라고 제가 느꼈던 그 스피치였습니다. 지연이, 지연이 스피치를 들으면서는 저도, 저도 반성을 많이 했어요. 제가 했던 과오들이거든요. 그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힘내라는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내가 뭐라고 늘 답을 주려고만 했던 것 같아요. 위로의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해준 그런 강의 스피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유나? 저를 비난한 것만 빼면 남들의 좋은 점을 배우면서 성장해가는 것. 그리고 마지막 장이 아, 이 감동적이지 않았습니까? 나라는 게 과연 내 안에서 우러나오는 거냐? 내, 나라는 건 바깥에서 들어오는 거 아니냐? 저희가 회의를 하면서 자주 하는 말 중에, 제가 자, 자주 하는 말 중에 we copy and make it better 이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아이디어라는 건 그런 거다. 하늘 아래 새로운 거 없다. 뭔가를 흡수한 다음에 그걸 더 좋게 만들어라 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자기 인생에 적용한 예쁜 예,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해나? 해나는 그 이 우리라는 단어요. 힘들 때 마음을 나누고 얘기를 들어주고, 왜 그런 얘기들 있잖아요. 자살하는 사람한테 전화 통화할 사람만 있으면 자살이 멈춰진다고 하잖아요. 그런 마음의 여유를 좀 마음의 범퍼를 가져야겠다. 이런 느낌을 갖게 만들어줬고요. 승현이? 승현이는 이 뭔가 이 무게, 뭐, 뭔가를 무겁게 생각하는 그 무게를 덜어줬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한강의 채식주의자보다 이 채식이 훨씬 재밌게 다가왔습니다. 연우. 연우도 용기 있는 발표를 했고요. 아마 여기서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비슷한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구나. 그리고 제가 저렇게 어, 쉽게 얘기를 못하지만 저는 강연 때가 자주 하는 말이 우리들의 애지만 우리랑은 다른 유기체다라는 걸 인정하자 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 얘기를 저보다 훨씬 더 쉽게 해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유진이? 유진이 발표는 그 학벌 사회의 어이없는 자화상을 얘기해 준 것 같고요. 저도 가끔 합니다만 경계를 계속 하는데 몇 학번이십니까? 라는 말의 폭력성, 이걸 좀 생각해야 될 것 같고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포장 하나 하는데도 대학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 이러면서 우리 모두가 애써서 불행해지고 있는 건 아닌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게 해줬습니다. 이런 것들이 제가 이 어린 후배들한테 배웠던 거고요. 이렇게 좀 붙어, 너무 얼지 말고 다 끝났는데 이제 어, 이 친구들이 그러고요. 처음부터 잘하지 못했어요. 후지고요. 누구는 저기 누구는 저를 다섯 번 저를 만난다는 건 멘토들이랑 얘기가 진행이 잘 안 된 거거든요. 저를 다섯 번을 만난 친구가 있어요. 다섯 번을 만나서 다섯 번을 발표를 한 친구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면 이게 처음부터 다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아름답게 예쁘게 나오진 않았었죠. 이 친구들이 이렇게 되기까지는요. 저는 은행에 가면 뒤에 앉아 있는 사람이고요. 은행 앞에 그 저기 텔러라고 그러죠. 그 앞에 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이 친구들을 전부 다 여기까지 끌고 왔거든요. 아홉 명의 멘토들인데 그 멘토들 무대에 좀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자, 자기 짝 찾아서 뒤에 쓰세요. <laughs> 이 멘토들이 없었으면 이 발표는 불가능했고요. 어, 우리 회사의 전부 다 핵심 인력들입니다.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들은 지금 이 멘토 친구들은 어, 특별히 따로 뭐 수당을 받는 것도 없고요. 근무를 똑같이 합니다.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근무를 하고요. 자기 시간을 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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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서 시간을 내서 커피 마시고 술 먹고 야단치고 닥달하고 칭찬해주고 하면서 끌어낸, 말하자면 오늘 스피치에 어, 의사복을 입고 있지는 않지만 그 저기 삼, 저, 산파들입니다. 오늘 스피치가 있었다면 엄마 아빠고요. 이 사람들이 다 끌어냈던 사람들이고요. 이 사람들이 없었다면 이 자리는 불가능했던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이 사람들이 주인공이니까 저는 그냥 잠깐 얘기만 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이 아름다운 가을날 두 시간, 세 시간 가까이 넘는 시간을 집중해 주신 거에 일단 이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여기서 오늘 행사는 마치려고 하고요. 음, 광고회사가 사회에 어떤 좋은 일을 할 수 있을까로 시작한 행사입니다. 근데요, 하다 보니까 이거야말로 열다섯 명의 젊은 영혼들을 바꿔주는 길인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친구들까지 포함하면 거의 백 명 가까이, 한 팔십오 명 정도의 이 망치를 거쳐갔는데요. 이 그 팔십오 명만 생각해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또 올 겁니다. 다음에 칠 회 망치 때 아주 예쁘게 준비를 해서 다시 뵙겠습니다. 그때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